아까 칫솔이 2개 있던 것도 봤고 사진들도 봤어. 태우랑 저 여자랑 찍었던 찢어진 사진도.
아니, 그건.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 뭔가 오해하는 것 같은데 내가 나중에 다 얘기해 줄게. 일단 들어가자. 애들 기다려.
그냥 어서 말해줘. 나한테 왜 좋아한다고 한 거야? 가지고 놀려고 했던 거야?
미안. 사실은 정말로 마음이 있던 건 아니었어. 그렇다고 가지고 놀려고 한 것도 아니었어. 그게 혜란이 때문에. 이거 태우한테는 말하지 마. 알겠지? 실은 나 혜란이랑 대학생 때부터 계속 사귀고 있었어. 그런데 내가 태훈의 집에 대해 말해주니까 혜란이가 그러더라고. 태훈의 집이 잘 사니까 사귀다 보면 얻는 게 있지 않겠냐면서. 그러다 태우가 사진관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거기에 여자들이 직원으로 들어오니까 좀 불안했다. 그래서 여직원들을 내쫓으면서 태우의 옆자리를 지키려 했다는데 결국 나랑 바람피는 장면을 들켜버리는 바람에 나도 조용히 살려 했는데 계속 결혼해서 돈 뜯어내야 한다니까. 태우랑 어느 정도 결혼 생활을 한 뒤에 위자료를 많이 받아내는 게 목표래. 혜란이는 이제 더 이상 태우에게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게 할 테니까 오늘 이 이야기 비밀로 해줘. 알겠지? 애들 기다리겠다. 이제 그만.
어. 고마워.
너도 나처럼 아프다 했지. 거짓말처럼 따스했지. 믿었던 마음이 칼날로 변해 나를 찢어 날 조각내.
지금 그게 무슨 소리야? 왜 그만해?
이제 진짜 그만하자. 어차피 태우랑 그 여자애랑 다 알게 된 마당에 뭘 어쩌겠단 거야? 이렇게 된 거 그냥 싹 다 정리하고 나랑 다른 나라로 떠나자.
싫어. 너 태우의 재산만 해도 얼마나 되는지 알아?
하. 그럼 그냥 우리도 그만하자.
뭐?
그만하자고.
사랑 때문에 난 우정을 잃었어. 난 너만 생각했는데 넌 왜 나를 생각해주지 않는 거야? 날 생각한다면 이쯤에서 그만해. 싫으면 끝내던지.
돈 많아지면 너도 좋잖아. 그리고 친구 따위 또 사귀면 되는 거지.
그깟 돈, 돈, 돈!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데? 어?
조금만 기다려주면, 조금만.
조금이 언젠데?
어?
그래, 너 말대로 친구? 친구 따위 또 사귀면 되지. 그러면 여자친구도 또 사귀면 되지 않아? 됐어. 난 이제 모르겠으니까 우리 이제 그만하자. 나도 너무 지쳐.
알았어. 이제 안 할게.
갑자기 웬일이야?
그냥 어떻게 지내나 해서. 혹시 태호는 어떻게 지내는지 알아? 내 연락은 아예 받지를 않네?
그날 이후로는 사진관에도 나오지 말라고 해서 만난 적이 없어.
그렇구나. 사실 혜란이랑 한국을 떠나기로 했어.
뭐?
원래는 예전부터 외국 나가서 살려고 했었는데 혜란이의 못된 신보 때문에 이렇게 돼서 이제야 나가게 된 거야. 정말 미안한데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될까?
부탁? 없는 건가?
시끄럽게 왜 자꾸 눌러?
안녕. 할 얘기가 있어서 왔는데.
잠시만 기다려. 옷 갈아입고 나올게. 그냥 전화 아니면 문자로 얘기하면 되지. 굳이 뭐하러 왔어?
둘 다 했는데 너가 아무 답장도 안 주길래.
연락 안 왔는데? 아, 걔네 둘을 차단하다가 너도 같이 차단해버렸었네. 그래, 할 얘기가 뭔데?
초호가 미안했다고 전해달래. 직접 말하려고 했는데 연락이 안 돼서 나보고 대신 전해달라며 아까 찾아왔었어. 이제 외국으로 나갈 거래. 그 여자애랑 같이.
그게 끝이야?
뭐?
딱히 중요한 얘기도 아니었네. 그만 일어나자. 난 시간 낭비하기 싫으니까.
아, 저기.
그 사진관도 다른 곳으로 옮길 거야. 걔들 말대로 우리 집에 돈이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부유한 편인 건 맞아. 일주일 전에 아버지께서 연락 오셨어. 가지고 계신 건물 안으로 들어오라고. 어차피 지금 있는 곳에서 계속 일하면 걔네가 자꾸 생각나서 힘들 것 같았는데 잘 됐지 뭐. 그러니까 나랑 계속 같이 있어줄래?
응.